함께 살펴볼 보드게임 주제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디자인이 멋진 보드게임들입니다. 개인적인 취향이고요. 자, 요새 디자인이 굉장히 멋지게 나오는 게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어 보는 것이 별 의미는 없지만 제 개인적으로도 어떤 디자인의 게임들을 좋아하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뭐 낱개로 따져보자면 너무나도 많을 것 같아서 좋아하는 그룹별로 그냥 한 5가지 그룹을 정해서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이니만큼 한번 여러분들도 어떤 디자인의 게임을 좋아하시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개인적으로 멋진 디자인의 보드게임이라고 생각하는 5번째 그룹. 자, 첫 번째 게임은 포이닉스입니다. 자, 이렇게 원색 계열의 나무 말 카드가 있고요. 자, 약간 원색 계열이기 때문에 굉장히 색감도 멋지고 그 다음에 굉장히 귀여워요. 이렇게 다양한 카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원색의 나무 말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귀엽게 생긴, 자, 모나카 디자인에 나오는 그 캐릭터 같죠? 네, 이렇게 나무 말. 자, 원색 계열의 나무 말이 이렇게 귀엽게, 그 다음에 이렇게 멋지게 있어서 그 디자인이 멋지지 않나 싶습니다. 굉장히 오래전에 플레이하는 했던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멋진 것 같아요. 자, 다섯 번째. 자, 그 다음에 푼토도 이 그룹에 넣어봤습니다. 자, 푼토. 자, 아주 작은 게임이죠. 자, 디자인 너무 단조로워요. 근데 이제 까만색 바탕에 이렇게 거의 원색 계열의 색 점이 있기 때문에 아주 눈에 잘 들어옵니다. 자, 저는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선명하게 나타난 디자인들, 간결한 디자인을 굉장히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간결한 디자인으로 나와 있는 푼토도 다섯 번째 그룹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등불 축제도 여기 다섯 번째 그룹에 넣어봤어요. 자, 등불 축제. 뭐 표지 디자인 자체가 알록달록하지요. 네. 자, 타일도 보시면은 굉장히 알록달록하게 멋지게 표현되어 있어요. 다소 산만한 감은 없지 않아 있지만 이 디자인이 참 잘 되어 있다라는 것은 뭐 부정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개별로 볼 때보다 게임이 끝났을 때 바닥에 이렇게 모여져 있는 타일의 전체 모습을 보면 훨씬 더 멋지죠. 네, 그래서 이 등불 축제도 그룹 다섯 번째 그룹에 한번 넣어 봤습니다. 자, 개인적인 취향이니만큼 뭐 너무 뭐라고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자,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룹에 자, 크라스 카리어트도 한번 넣어 봤습니다. 자, 이것도 알록달록하지요. 자, 카드 격자 무늬로 이렇게 알록달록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카드 게임이지만 이 배경 색감이 굉장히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것도 한번 네 번째, 아니 다섯 번째 그룹으로 한번 넣어 봤습니다. 자, 굉장히 예쁘죠? 네. 자, 크라스 카리어트도 다섯 번째 그룹으로 한번 넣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룹, 자, 마지막 제로. 자, 제로. 자, 이것도 원색 계열은 아니지만 아주 굉장히 단조로워요. 뒤에 보시면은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단순한 색깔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아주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잘 못 봤는데 가만히 보니까 뒤쪽 바탕에 아주 멋진 디자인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장 한 장 그 색깔에 따라서 이 디자인이 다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런 면을 보고서 제로라는 게임이 더 마음에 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일단 게임성은 차치하고서라도 일단 디자인 면만 본다면 굉장히 멋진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다섯 번째 그룹 들어가 있는 제로입니다. 자, 여기 있는 게임들이 다섯 번째 그룹으로 제가 한번 무리 지어 봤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멋지다고 생각하는 게임 네 번째 그룹입니다. 자, 먼저 리프입니다. 자, 리프. 자, 이 게임은 바다를 테마로 한 게임이고요. 이렇게 다양한 바다 생물이라고 보는 게 낫겠죠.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자, 리프라는 게임은 요 카드 디자인도 예쁘지만 실제로 요 게임이 마음에 드는 점은 바로 요 구성물 때문에 그렇죠. 자, 이렇게 원색의 예쁜 구성물 때문에 더 마음에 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하나하나 요 디자인들이 다 다르기도 하고요. 요 색깔별로 다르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플레이하기도 좋은 그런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네 번째 그룹에 한번 넣어 봤습니다. 더 리프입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해트릭스 한번 넣어 봤어요. 해트릭스는 이 육각 타일에 여러 가지 색깔의 도형이 있고요. 일단 육각 타일을 좋아합니다. 육각형 타일 이걸 좋아하는데 아주 아기자기한 색깔의 도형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게임을 다 끝내 놓으면 굉장히 멋진 모습의 게임판이 완성이 됩니다. 미술작품 완성하듯이 이렇게 멋진 게임이 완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해트릭스도 한 네 번째 그룹으로 한번 넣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 자, 패치워크. 패치워크는 유명한 게임이니까 모르시는 분은 별로 없으리라 생각하는데요. 자, 패치워크는 원색 계열은 아니지만 이 디자인 자체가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자, 다 디자인 자체가 이 타일에 있는 디자인들이 다 제각각 다 달라서 굉장히 멋있어요. 자, 디자인 자체가 이 타일마다 하나하나 다 디자인들이 다 달라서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이렇게 자, 유심히 보지 않으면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데 막상 이렇게 꺼내서 유심히 보면, 아, 이거 만드시느라고 굉장히 애를 많이 썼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하나하나 디자인이 다 달라요. 그래서 아, 굉장히 멋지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멋진 디자인의 패치워크 네 번째 그룹에 넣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멋진 디자인의 보드게임 세 번째 그룹입니다. 자, 먼저 봄의 정원 있습니다. 자, 봄의 정원은 자, 이렇게 플라스틱 타일로 되어 있죠. 자, 꽃 모양이나 안에 디자인, 자, 굉장히 멋지죠. 이렇게 저도 이렇게 그림같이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막 아주 좋아하진 않는데 이 게임은 볼수록 예술적인 부분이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게임이 끝나고 나면 굉장히 멋지고요. 하나하나 자세히 보더라도 굉장히 정교하게 잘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테두리의 색깔과 안쪽에 그림도 잘 어우러져서 굉장히 멋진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색감이 굉장히 다양하지요. 바깥쪽의 색과 안에 새, 이런 새들의 색깔도 다양해서 게임 할 맛이 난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다양한 생물, 꽃과 새 디자인이 멋지게 되어 있어요. 자, 봄의 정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저도 이렇게 그룹에 해놓으면서 의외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레드 세븐 카드입니다. 자, 이거는 아까 다섯 번째 그룹에 넣어도 크게 무리는 없겠다 생각은 드는데 제가 아무래도 원색 계열을 확실히 좋아하긴 하나 봐요. 그 다음에 요 바탕 디자인도 그냥 평범하진 않은 것 같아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세 번째 그룹에. 자, 레드 세븐은 말 그대로 무지개 색깔 게임이죠. <laughs> 좀 단순하죠, 제가. 그죠? 그래서 무지개의 색깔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탕을 보시면 아기자기하게 디자인이 조금씩 좀 달라져서 아까 제로라는 게임하고 비슷한 부분이 있긴 한데 이게 좀 색깔이 좀 다양해서 그럴까요? 한번 여기에 한번 넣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자, 다양한 색깔의 레드 세븐 그룹 세 번째에 넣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파벨라스라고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자, 파벨라스라는 게임이 있는데, 또 이 게임 테마를 보면은 굉장히 조금 슬픈 부분도 없잖아 있지만 이 게임을 보면 굉장히 멋집니다. 자, 이거는 자, 이렇게 멋진 집 마을을 만드는 건데요. 이렇게 멋진 타일로 되어 있어요. 다소 약간 복잡해 보이는 부분은 있지만 이 게임 역시 게임을 다 마치고 나면 멋진 마을이 하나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개인판입니다. 이 개인판 위에다가 그 집을 계속 올려가면서 다양한 집을 만들어가는 게임인데, 자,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완성을 시켜 놓으면 굉장히 알록달록 예쁜 게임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소 약간 산만한 부분이 없잖아 있어서 일단 그룹 세 번째 넣긴 했는데, 뭐 디자인이나 색감으로 보면은 단연 뭐 빠지지 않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룹 세 번째 한번 이렇게 넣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기준이기 때문에 뭐 왜 넣었냐라고 말씀하신다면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그룹 세 번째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멋지다고 생각하는 보드게임. 자, 두 번째 그룹입니다. 자, 두 번째 그룹은 뭐 첫 번째 그룹에 넣어도 손색이 없는 그런 게임들이고요. 자, 일단 게임성은 <laughs> 배제하고 그냥 디자인만 봤습니다. 근데 지금 봐도 너무나도 멋진 게임이라서 뭐 첫 번째나 두 번째 큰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자, 먼저 수목원입니다. 어떤 플레이어들은 뭐 이게 왜 두 번째 있는지 의아해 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 뭐 첫 번째 있어도 큰 손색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너무 멋지죠. 자, 이렇게 하나하나 정성껏 디자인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목을 다 꾸미고 나면 굉장히 멋진 수목원이 완성되어 있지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멋지게 되어 있어요. 이건 뭐 첫 번째 그룹에 뭐 있어도 뭐 큰 손색이 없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수목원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비슷한 계열의 게임이죠. 자, 오하나미. 자, 오하나미도 뭐 수목원과 비슷한 뭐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수많은 카드가 있는데 각각 이렇게 디자인들이 다 다르게 되어 있어서 너무나도 멋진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카드를 하나하나 내려놓을 때마다 물론 점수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놓지만 이 디자인을 하나하나 보면 이 정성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멋진 카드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자, 그 다음에 포인트 샐러드입니다. 자, 앞에 나왔던 게임하고 이게 나오니까 좀 의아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제가 실제 좋아하는 건 약간 이런 식의 원색 계열, 그 다음에 이렇게 두꺼운 선으로 되어 있는 이런 게임들을 좋아해요. 디자인을. 자, 포인트 샐러드. 되게 단순화 시켜놨죠. 네, 이렇게 단순화 시켜서 디자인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뒷면에도 보면은 이렇게 일종의 목표 카드 보시면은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저는 약간 간결한 디자인, 약간 원색 계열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포인트 샐러드 딱이죠. 예. 자, 그 다음에 자, 이 게임도 1순위에 넣을까 말까 하다가 말았는데, 자, 이것도 마스크맨입니다. 자, 원색 계열이죠. 굉장히. 자, 마스크맨. 자, 디자인도 굉장히 단조로워요, 어찌 보면. 근데 세세한 부분까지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디자인이 멋지지 않나 싶습니다. 네, 색깔도 원색 계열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고, 네, 가만히 보면은 은근히 그리거나 이렇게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네, 근데 멋지죠? 일단 원색 계열이 많지 않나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딱 봤을 때 이런 걸 좋아한다 생각이 드네요. 자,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멋지다라고 생각하는 두 번째 그룹이었습니다. 이거 첫 번째 가도 큰 손색이 없겠죠. 너무나 멋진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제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멋지다고 생각하는 보드게임들. 자, 첫 번째 그룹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했던 4개의 그룹도 전부 다 디자인 면에서는 다른 게임에 비해서 상당히 멋진 게임이지만 지금 소개해드리는 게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멋지게 생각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지 궁금하네요. 한번 첫 번째 아줄입니다. 자, 아줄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그렇지만 요 구성품 자체가 너무 예뻐서 큰 점수가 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걸 보시고 와, 너무 예쁘다 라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요 느낌이나 감촉 같은 것도 너무 좋아서 쉽게 따라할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그룹에 들어갈 만 하지 않나요? 자, 아줄. 자, 멋진 게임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 다음. 자, 두 번째는 자, 해골과 장미입니다. 자, 해골과 장미. 자, 이거는 스컬의 옛날 버전이죠. 자, 스컬의 옛날 버전인데요. 자, 저도 처음에 이걸 보고서 이게 무슨 게임이냐라고 생각했는데, 컵받침으로 무슨 게임을 하나 생각이 들었는데, 자, 이렇게 해골과 장미. 자, 이건 옛날 디자인이라서 약간은 조금은 뭐 첫 번째 그룹에 있긴 조금 맞지는 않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이렇게 배치를 해놨고요. 자, 이거보다도 이 스컬 때문에 여기에 배치를 해 놓았습니다. 자, 스컬. 자, 디자인 너무 멋지죠? 자, 해골 자체가 이렇게 멋지게 생길 수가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개인 판 자체도 하나하나 멋지게 디자인 되어 있어요. 자, 우리나라 전통 문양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모양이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앞면, 뒷면. 자, 우리나라 전통 문양 같죠? 꼭. 자, 이렇게 멋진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자, 멋지죠? 자, 제가 이런 단순한 패턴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멋진 패턴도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이렇게 멋진 패턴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그룹 중에. 자, 그 다음, 자, 더 게임입니다. 자, 더 게임은 이거 말고 원래 디자인이 있죠. 자, 숫자가 나와 있는 게임인데 최근에 이렇게 디자인이 새로 바뀐 게임이 나왔어요. 그래서 냉큼 샀는데, 자, 이건 하나 예술 작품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하나하나가 굉장히 예술적이어서 저는 고민 안 하고 샀습니다. 자, 똑같은 게임인데 이런 걸 왜 사지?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자, 뭐 저는 보는 순간 많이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보자마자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디자인도 다르고, 자, 굉장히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더 게임. 자, 새롭게 디자인이 된 이것도 첫 번째 그룹에 넣어봤고요. 자, 마지막 첫 번째 그룹은, 자, 사그라다입니다. 자, 자, 가우디가 생각나시죠? 자, 이 게임도 제가 주사위 게임도 좋아하고 주사위 자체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완성했을 때 그 희열이나 만족감은 이 사그라다가 거의 최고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잘 맞췄을 때 더 좋겠지만, 자, 사그라다. 자, 주사위 색감도 좋고, 자, 그 다음에 게임성 자체도 굉장히 좋죠. 그래서 게임이 끝났을 때의 그 만족감, 여러 면에서 따졌을 때 그 디자인 면에서 너무나 뛰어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사그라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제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멋지다고 생각하는 게임들 5그룹 소개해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게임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자, 큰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별 차이가 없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디자인 멋지게 만드시기 위해서 애쓰시는 모든 디자이너 분들께 존경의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게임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이거는 원래 고려했다가 뺀 게임인데 이것도 한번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마무리를 지을까 합니다. 자, 이건 화투인데요. 자, 용쟁 화투입니다. 자, 용쟁 화투. 자, 용쟁 화투도 굉장히 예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이것도 구입을 했었는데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화투입니다. 자, 용쟁 화투. 굉장히 디자인 예쁘죠? 자, 똥광. 자, 이렇게 하나하나 디자인에 얼마나 많은 신경을 썼는지, 자, 이 게임들을 보면은 다 알 수가 있어요. 자, 오히려 이런 게임들을 이렇게 단순화하는 작업이 쉽지가 않은 작업인데 이렇게 간결하게 아주 특징들을 너무너무 잘 표현을 해서 너무너무 예쁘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용쟁 화투입니다. 네, 여기까지. 자, 이렇게 일광도 있네요. 자, 이렇게. 자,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멋진 디자인의 보드게임들 소개해 드렸습니다. 모두 멋진 게임들 가지고 재미있는 게임들 많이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